네, 안녕하세요. 하도입니다. 오늘은 배드락 밑의 세계는 어떨까입니다. 이거 다들 bedrock에서 죽으면 한 bedrock도 보이게 한 중간에 끝부분이 있잖아요. 근데 이 곡괭이로 bedrock의 밑에 갈 수 있습니다. 베드락 그것이 안 보이기 시작 베드락 그것이 안 보이기 시작하면 무엇이 될까요? 한번 실험으로 가보겠습니다. 텔레포트! 쓰리, 투, 원, 텔포! 짠! 네, 현장으로 온, 현장으로 온 하돈 유튜버입니다. 자, 날개 무적. 자, 이제 한번 noclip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베드락 밑으로 가보도록 하죠. 자, 보통 다들 noclip은 한 여기서 멈추잖아요. 여기서 더 이상 못 내려가잖아요. 자, 보세요. 어라, 야, 이거 왜 이래? 무적으로 하고, 이거 왜 날개가 안 써져? 자, 보통은 딱 보세요. 딱 여기서 멈추잖아요. 하지만 곡괭이로 noclip을 하면 자, 더 밑으로 가봐. 그럼 이게 이렇게 뜹니다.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뜨고 뭔가 달 같죠? 맞습니다. 딴딴 저희 해가 나타났습니다. 느든 여러분들 하늘 위의 세상 어떨지 궁금하셨죠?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실험 결 베드락 바로 밑으로 가면 굳이 땅에서 하늘로 올라갈 필요 없이 바로 하늘 끝으로 올라올 수 있다. 만약에 다시 올라온다면 아마도 bedrock으로 갈 수 있겠죠? 야, 이거 왜 안 되노? 하, 여러분 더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? 과연 땅이 나올지. 갑시다. 네, 여러분 끝도 끝도 없네요. 아, 다시 한번 더 내려가 봅시다. 한 시간이